안녕하세요. 네, 윤클라스 요리 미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예, 이번 요리는 퀸의 어떤 저수, 저유의 기능으로 해서 정말 간단하게 만드는 로제 파스타와 케주 샐러드를 할 건데요. 개인적으로 파스타에 들어간 이 파스타 면도 보통 삶으셔야 되잖아요. 삶지 않고 이 마른 면 상태로 해서 같이 넣어서 한 20분 정도로 해서 로제 파스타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은 스파게티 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양송이 한 5개 정도, 베이컨 한 5장, 그 다음에 양파 큰 거 하나 썰었고요. 그 다음에 새우 한 5마리 정도 준비했는데 뭐 새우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 요즘에 또 자숙새우 있으니까 그거 사용하시면 되고, 시중에 있는 토마토 소스, 그 다음에 생크림, 올리브유까지 해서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고, 엑스트라 버진이라서 일단 산패되지 않은 기름이에요. 그래서 저온 압착으로 해서 되게 신선하게 샐러드용 뿐만 아니라 이제 볶음용으로 되게 잘 사용되는데, 요거 일단 3스푼 넣고요. 오늘은 볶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올리브유 넣고, 그 다음에 순서는 제일 먼저 양파, 물이 좀 있는 양파 먼저 깔게요. 예, 양파 깔고요. 자, 네, 양파 깔고, 이제 보통 스파게티면 오늘 제가 4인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스파게티면은 이제 인원에 맞춰 조절하시면 되는데, 보통 이렇게 딱 잡으시면 요 사이즈가 1인분의 스파게티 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넣으셔도 되는데 좀 먹기가 자른 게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를게요. 이렇게 해서 잘라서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양송이 또 썰어 놓은 거 양송이도 그냥 이렇게 층층이 넣으시면 돼요. 근데 여기 되게 낮은 열원으로 해서 스파게티랑 야채가 다 익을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지금 또 스파게티 또 여기다가 층층이 1인분 다시 넣겠습니다. 네, 1인분 다시 넣고요. 그 다음에 베이컨. 순서는 특별히 뭐 없어요. 근데 이제 맨 밑에 양파만 제일 먼저 넣어주시고, 올리브 넣고 양파만 먼저 넣어주시고요. 나머지는 스파게티 면을 1인분씩 층층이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네. 그래서 뭐 손님 초대나 이런 거 할 때도 너무 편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지금 새우까지. 자, 자, 요렇게 하시고요. 지금 생크림 300 넣겠습니다. 소스를 한 300ml 정도, 지금 여기 600g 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반만 넣을게요. 그냥 이렇게 대충 300 넣고요. 이렇게 하셔서 8단에서 수봉현상이라 그래서 뚜껑이 덜컹덜컹덜컹 돌아가는 시점에 되면 4단에 20분 하시면, 두 번째 요리는
네, 오늘은 눈 건강에 대해서 공부해 볼 텐데요.
네.
네, 여러분은 소중한 나의 눈 건강 어떻게 신경 쓰고 계신가요? 네, 이 눈이 하루에 2만 번 이상 깜빡이고요. 관련 근육은 10만 번 이상 움직인다고 합니다.
네네네.
그렇게 가장 일을 많이 하는 신체 기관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중요한 눈이 요즘 현대인들은 많이 혹사를 당하고 있는데요. 그 어떤 요인들로 눈 건강을 해치게 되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지금 건강보험 심사평에서 그림과 같이 보시면 매년 안구건조증을 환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음,
또 황반변성 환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음,
우리가 어떤 외부적인 자외선, 노화, 그다음에 청색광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런 유해 산소를 통해서 계속 눈에 어떤 스트레스로 인해서 노화가 빨리 진행이 되고, 지금 또 우리가 많이 들었던 청색광이라고 하는데 이건 자외선 다음으로 강한 파장을 내는데요.
음, 음,
400에서 500 나노미터의 사이에 파란 빛을 내는 것을 청색광이라고 하는데, 이게 주로 이제 스마트폰이나 어떤 핸드폰이나 컴퓨터에서 많이 나오는 블루 라이트를 의미하거든요.
어, 음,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 염려하고 있는 건강 문제 중에서 한 40.5%가 눈 건강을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데, 또 문제는 크게 노력하지만 특별히 하는 게 없는 게 또 눈 건강이라는 거죠.
음, 음,
네네.
그렇죠. 요즘 휴대폰 기능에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도 있는 만큼 눈에 신경을 진짜 현대인들이 많이 쓰게 되는데요.
네네. 네.
이 눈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 눈의 구조는 쉽게 생각하시면 카메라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카메라의 그 바깥쪽에 필름이 상이 맺히는 곳을 이제 망막, 왜 망막의 중심에 황반이라는 곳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빛을 집중이 들어오는 부분이고 노란색을 띠는 황반이라고 불리는데, 중요한 건 이 황반이 우리 눈의 선글라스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음,
근데 20대부터는 이 황반의 색소가 감소하기 시작하고 50대가 되면 65%가 감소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노화의 진행으로 인해서 이 황반 변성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거 스스로 만들지 못해요.
음, 음, 네.
예, 영양소나 음식으로 반드시 이것들 채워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음, 아. 스마트폰으로 진짜 젊은 노안이 급증을 하고 백내장도 30대에도 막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쵸. 네, 맞아요.
그리고 뭐 블루 라이트 차단 이런 것들도 지금 막 휴대폰 기능에 들어가 있기도 한데요.
네네네.
근데 다른 눈이 다른 어떤 기관보다 피로와 스트레스가 많고 노화가 빠른 기관이에요.
네. 네네.
그럼 이 눈 건강을, 그러니까 노화되는 걸 조금씩 늦추면서 저희가 눈 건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네.
네네. 첫 번째는 10대인데 키도 크듯이 눈도 큰다는 거죠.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 6살이 되면 시력 성장이 거의 마무리가 된대요. 그래서 어릴 때 우리도 애들 어릴 때 핸드폰 보지 말라고 하는 게 이게 그저 있던 <laughs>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리고 중요한 이때 완성된 시력이 평생의 시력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음.
하지만 시력은 영유아기 때 완성이 되지만 안구도 같이 성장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예, 그래서 만 18세까지 지속되고 이때 생활습관의 관리가 잘못되면 이제 근시가 발생하기 때문에 평생 건강, 눈 건강을 책임지는 아주 중요한 시기이기도 하고요.
음,
20대, 30대는 문제는 이때 위험한 시기예요. 예, 스마트폰과 컴퓨터에서 나오는 청색광, 아까 블루라이트가 안구 건조뿐만 아니라 눈에 피로를 주고요.
어, 음,
또 장기적인 렌즈, 예, 여성 리더님들, 여성분들은 또 콘택트 렌즈 많이 쓰시죠.
네네. 렌즈 끼죠.
남자분들도 <laughs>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장기적인 렌즈 사용으로 인해서 안구 건조증이 점점 늘어나는 시기죠.
네네. 음,
네. 그리고 40대, 50대는 이제 노안이 <laughs> 시작되는 시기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수정체의 노화가 시작이 되고 이때는 무엇보다 준비와 대비가 되게 중요하고요.
음,
적절한 생활 습관과 습관을 통해서 늦추거나 완화시켜 줄 수 있는데 이때는 단백질과 비타민의 섭취를 증가하고 자외선 차단.
음,
그래서 우리 왜 영화 같은 데 보면 외국에 되게 유명한 연예인들 선글라스 끼고 다니잖아요.
네네네네.
그게 단순히 멋이 아니라 이 눈 건강에는 정말 중요한 게 이 자외선 이 선글라스더라고요.
네네네.
예, 그리고 60대, 70대 되면 이제 눈의 노화가 이제 되어서 이 수정체 기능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시력 저하 및 눈 침침한 걸 경험하게 되고요.
음,
또 눈 관련된 질환이 위험성이 점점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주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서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죠. 네네.
네.
그리고 이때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이나 또 짙은 화장 이런 것들은 이제, 하시지 마시고요.
네네네.
이 마이봄샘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림과 같이 이 기름을 분비되는 분비선인데 얘가 염증이나 어떤 짙은 화장을 통해서 얘가 이제 막히게 되면 건조하게 되고, 그래서 이것들을 좀 제거하기 위해서 눈꺼풀 청소라던가 아니면 온찜질을 통해서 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케어해 주셔야 되고요.
네. 음, 음,
또 간단한 운동과 함께 온찜질, 눈에 이렇게 따뜻한 걸 대서 온찜질을 좀 생활해 주는 부분들이 너무나 중요하죠.
네네.
네.
네네. 그러면 우리 눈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눈의 건강에 도움을 되는 영양소는요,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 섭취량이 많을수록 백내장 위험을 반비례, 이것들을 많이 드셨을 때 백내장 위험이 감소되고요.
음, 네네. 음,
또 음식을 통해서 비타민 A와 비타민 C 같은 항산화제를 많이 섭취했을 때는 녹내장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보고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또 눈 하면 딱 아까 생각한 거 망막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망막의 주성분이 DHA예요.
어,
그래서 이 망막에 아주 많이 존재하고 있고 시각 발달과 안구의 항염 작용에 도움을 주고요. 오메가3 지방산의 보충 섭취가 안구 건조증 개선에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DHA, EPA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충분히 섭취하지 않았을 때는 망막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져서 충분히 섭취하는 것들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음, 음,
이제 마지막으로 안토시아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 안토시아닌은 야간 시력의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네네. 음,
황반 변성이나 백내장, 노화와 관련된 안질환을 예방하고요. 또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블루 라이트에 대한 보호 효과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런 아연이라던가 안토시아닌, 루테인 같은 것들이 많이 필요하죠.
음,
네.
네. 눈 건강 영양소와 연령대별 관리 포인트에 관해서 저희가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네.
뉴트리라이트 제품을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네, 뉴트라이트 제품 포트폴리오를 보면요. 10대에서 아까 보시면 이 안구도 같이 성장하잖아요. 사실 저도 어릴 때 이 키는 크는데 이 안구 성장이 같이 못 따라가줘서 그때 시력이 급격하게 떨어졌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어떤 10대 아이들의 어떤 눈 건강에 도움이 주는 BDH, 빌베리 DH라는 성분이 있고요.
어, 네네. 아,
그리고 20대, 30대 아까 이 눈 건강에 진짜 위험한 시기라고 했잖아요.
음,
이때 도움이 되는 카로틴, 비타민 A의 전구물질인 카로틴 플러스와 오메가3가 도움이 되고요.
음,
그리고 아까 40대 들어보셨죠?
네네. 음, 네네.
40대 이제 노화가 시작이 되는데, 사실 저도 한 45 넘으니까 이제 노안이 <laughs> 시작이 되면서 이렇게 좀 글씨가 잘 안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음, 음,
어두운 데 쉽게 적응하지 못한 이런 것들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루테인 에스테르가 주성분인 비전 아이디와 오메가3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공부를 해봤어요.
네네.
눈 건강은 어렸을 때부터 정말 잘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정말 중요하죠. 네.
저도 저희 아이들한테 BDH 블렌드 뭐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오메가3랑 이렇게 좀 먹이고 카로틴 플러스도 저희가 먹이면서 이렇게 관리를 조금씩 해주고 있는데요. 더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겠고, 저도 이제 40대가 돼서 <laughs> 이제 정말 더 필요성을 느낍니다.
네네네. 네네.
네, 눈 조금씩 쉬게 해주시고요. 네,
그렇죠. 현대인을 살면서 뭐 스마트폰을 안 볼 수도 없고 핸드폰을 안 볼 수 없는 이런 시기에 무엇보다 눈 건강에 관련된 영양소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눈은 건강을 잃으면 다시 되돌릴 수가 없다고 합니다. 예, 잘 환경적인 부분도 저희가 잘 컨트롤 하면서요.
네네.
네, 좋은 제품 같이 섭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또 저희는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20분 하시면 두 번째 요리는 킹주 샐러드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이들 반찬 없을 때 되게 자주 해먹는 요리인데 실제 닭가슴살 필요하고요. 닭가슴살 굳이 냉장 안 사시고 요즘에 냉장가로 준비하시면 되고, 여기에 살짝 밑간으로 들어갈 송화소금과 그다음에 후추 정도 필요하시면 되고 하시고, 후추도 얘가 롤이 사실 지금 써서 그런데 롤이 한 롤이 되게 커요. 그래서 6개 들어있는데 얘는 특징적으로 잘 찢어지지 않고 다 천연 펄프예요. 그래서 저는 보통 튀김옷 입히거나 전할 때 얘를 쓰는데 정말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쓰니까 이렇게 두툼한 것보다는 얇은 게 조금 더 맛있더라고요. 바삭하고 해서 지금 저거 제가 반을 그릇에 놔도 되는데 사실은 번거로우시니까 그냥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기에다가 소금, 네, 송화소금 조금 넣을게요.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퀸 대짜 후라이팬에다가 0.5cm 정도 포도씨유나 기름, 튀김 모드가 있어요. 튀김 모드 180도를 얘가 일정적으로 유지를 시켜주기 때문에 이 튀김이 되게 바삭하게 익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스레인지나 이런 거 쓰시면 재료가 들어가는 순간 온도가 떨어짐으로 해서 좀 그 튀김이 눅눅해지기도 하고 앞뒤가 좀 이렇게 제대로 속까지 되게 소프트하게 익지 않은데, 저희는 메뉴 기능에 튀김 메뉴 기능이 있어서 180도를 일정하게 끝까지 유지시켜주는 게 특징이 있어요. 사실 지금 밀가루, 그다음에 이렇게 골고루 꼼꼼하게 입히셔가지고요. 자, 기름을 예열을 하지 않고요. 그냥 차가운 기름 상태에서 그냥 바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튀김에서 180도로 해서 뚜껑 닫고 시작하겠습니다. 튀는 소리가 나고요. 뚜껑이 이렇게 돌아가면 어느 정도 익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여셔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수분이 있어요. 그래서 물이 떨어지면 기름이 튀니까 요것도 수분만 살짝 제거하시고, 그리고 너무 신기한 건요, 얘가 딱 익으면 이게 딱 떨어져요. 이렇게. 그리고 되게 바삭하게 구워지거든요. 사실 뚜껑을 닫고 반대쪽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죠. 그리고 실제로 기름량도 줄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놨고요. 소스도 되게 맛있는 스푼. 하나, 하나, 둘, 꿀 세 스푼. 그리고 마지막으로 퀸치 레몬 한 스푼. 레몬즙 대신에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새콤, 달콤, 그리고 마요네즈까지 들어있어서 되게 달콤한 소스가 만들어질 겁니다. 10분 됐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겠죠? 예, 지금 생크림과 토마토 소스가 되게 어우러져서 스파게티 면을 삶지 않았어요. 그냥 아까 생면을 넣었는데 지금 스파게티 면까지 다 익었거든요. 한번 꺼내볼게요. 그냥 칼로 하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가위로 이렇게 썰면 좀 편하겠죠. 로제 파스타까지 오늘 케이준 샐러드를 해봤습니다. 예, 다음 주에 더 멋진 요리로 더 신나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주 동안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